채용 절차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 개정안은 이른바 현대판 음서제로 불리는 고용세습을 뿌리뽑기 위한 것입니다. 이 개정안은 법률에 장기 근속자, 정년 퇴직자 등의 사촌인의 친족을 우선 특별 채용하도록 위력을 행사하거나 요구하는 행위를 불공정 행위로 명확히 규정하고 이를 원칙적으로 금지합니다. 또한 이러한 행위를 저지른 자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하도록 강력한 형사처벌 규정을 신설했습니다. 이는 현행법상 주로 과태료만 규정된 제재 수준을 크게 강화한 것입니다. 또 이와 관련된 거짓 채용 공고를 낸 구인자에 대한 벌칙 규정도 상향 조정하여 전반적인 처벌 수위를 강화했습니다. 이번 개정안은 단순히 노조의 정당한 단체 활동을 제한하려는 것이 아니라 단체 협약 조항을 악용하여 우선 특별 채용을 요구하거나 위력을 행사하는 불법 행위를 근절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특히 일부에서 지적된 것처럼 경력직 채용을 빙자한 고용세습 역시 위력 행사나 요구가 수반되는 경우에는 모두 처벌 대상에 포함됩니다. 이번 법안 발의와 관련된 언론 보도 이후에 이재명 대통령도 국무회의에서 일부 대기업 노조의 고용세습을 불공정의 대명사로 규정하며 강하게 질타했습니다. 대통령은 고용세습은 노조의 불공정 행위 중에서도 불공정의 대명사라며 이러한 관행은 반드시 사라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여야를 떠나 우리 사회에 만연한 불공정 특권에 대해 국민적 공감대를 재확인해 준 셈입니다.